안녕하세요. 나와 당신과 우리가 함께 가야 할 길 위로타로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헤어진 분들의 적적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드리기 위해 만들어 봤습니다. 헤어짐을 끝이라 받아들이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만약 운명의 실이 아직도 서로와 연결되어 있다면 몸만 떨어졌을 뿐 마음은 아직 함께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로 몸도 마음도 이별을 받아들여야 하는 분들 많습니다. 눈물과 후회, 짜증과 슬픔으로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 분들 많은데요. 받아들여야 하는 줄 알지만 쉽지 않은 분들 위로타로는 애써 잊으라 말하지 않습니다. 자꾸 생각하세요. 그리고 곱씹으세요. 그러다 어느 순간 내 몸과 마음이 견딜 수 없을 수준까지 온다면 살기 위해서라도 잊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헤어짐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인지, 어떻게 하면 빨리 잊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서로가 알아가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카드 일, 이, 삼 순서대로 놓여 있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 혹은 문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선택하기 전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 눈을 감고 그 사람 혹은 당신을 떠올려 주세요. 리딩 순서는 과거의 당신과 상대의 관계 모습, 현재 상대와 당신의 속마음 및 상황, 두 사람의 결론, 조언 순으로 배열했습니다. 리딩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과거 일 번 분과 상대는 만나자마자 급속도로 가까워졌거나 사랑에 빠졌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마치 가족 혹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왔던 느낌을 서로가 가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향이나 취미활동, 생활 패턴 등 많은 부분이 일치하거나 닮았다는 느낌에 그야말로 불타는 사랑을 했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 같이 있으면 정말로 즐겁습니다. 뭘 해도 즐겁죠. 뭘 먹어도 맛있고 어떤 장소에서 무슨 행동을 하더라도 싫다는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커플의 경우 동갑이거나 상대가 연하 혹은 아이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일 번 커플은 속도가 굉장히 빨랐던 것 같습니다. 자주 만나거나 거의 매일 봤거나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또한 낯선 장소에서 알게 됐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약간은 속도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빠르면 육 개월 혹은 팔 개월 정도 이런 마음을 먹고 결론을 내렸을 것 같습니다. 일 번 분은 상대의 천진난만함과 새로운 이벤트를 만드는 모습을 긍정적으로 생각했고, 상대는 당신에게서 자신에게 없는 분위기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일 번 커플은 과거 속도 조절이 필요해, 저렇게 불타오르다 금방 끝나면 어떡하지 같은 반응으로 지켜봤을 것 같습니다. 영원한 사랑이 가득 가능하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당신과 상대의 상황과 모습을 생각하며 카드를 뽑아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 번 분들보다 상대가 훨씬 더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별 후폭풍을 제대로 맞고 있는 느낌입니다. 분명 이 사람은 영원할 것으로 믿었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줄은 상상조차 못했던 것 같습니다. 타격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여전히 당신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일이나 학업을 하는 것으로 잊어보려고 하거나 다른 이성과의 소개, 만남 등을 하는 것으로 잊으려 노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대는 겉보기와 다르게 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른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 이별이 나를 해하지 않는다라고 강, 강인한 척하고 있는데 마음속으로는 당신만 계속 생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취미 활동이나 업무를 열심히 하면서 그럭저럭 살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모습이 자꾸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신의 현재 모습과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이 카드로 봐서는 이별로까지 이어지게 된 원인은 당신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 분들 혹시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다른 상대와 만남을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싶습니다. 환승이별을 선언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일 번 분들에게도 후폭풍 여파가 있습니다. 물론 상대만큼은 아닙니다. 일 번 분들은 상대보다 더 쿨하게 이별을 받아들였습니다. 내면의 소란이 있는 것도 같지만 상대에게 다시 연락해볼까 등의 마음으로 그를 염탐하거나 제삼자로부터 은밀히 그의 소식을 알아보는 듯 행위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겉과 속이 다른 행동을 좀 해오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느 쪽도 당분간 결론이 내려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 번 분들은 특히 상대와 함께 했었던 마지막 순간을 주로 곱씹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재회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결론은 두 사람 모두 재회에 대한 소원은 있지만 음, 본격적으로 행동에 옮기거나 열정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 물론 열정적이게 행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마음을 먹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상황이 뜻대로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별을 쿨하게 받아들이시는 것이 어느 정도 좋을 듯 합니다. 만약 두 사람이 다시 만난다면 과거의 추억을 생각하며 다시 사랑을 속삭일 수는 있겠지만 상대 혹은 당신의 지속적 관심이나 간섭이나 의심 등으로 지쳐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만난다고 해도 그 관계에 오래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운명이 받아들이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혹은 일 번 분의 우연을 가정한 연락, 만남 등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은 같습니다. 재회보다는 서로의 근황을 묻는 수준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보시겠습니다. 아이리스와 은방울꽃이 나왔습니다. 작은 행복이 당신을 춤추게 할 겁니다 라고 아이리스가 말하고 있습니다. 상대와의 좋은 추억은 당신이 다음 사랑을 만나게 되더라도 상대에게 진실로 사랑을 받았던 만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 마음이 엿보입니다. 일상을 즐기다 보면 또다시 운명적 만남이 두 사람에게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은방울꽃은 좋은 소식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라고 말합니다. 굳이 누군가의 사랑이나 만남이 아니더라도 오늘보다 더 나은 일상이 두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억은 추억으로 남기되 미련이나 집착을 가지는 것은 두 사람 모두의 성장에 방해만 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이번 커플 과거 모습은 급속도로 가까워진 장기 연애 커플이 많이 느껴집니다. 공통점이 똑같은 어, 가족 같은 모습이 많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혹은 두 사람 다 많이 바빴다 생각이 됩니다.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거나 이름 있는 회사 혹은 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그것이 아니라면 특출난 재주를 바탕으로 장사나 사업, 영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고, 취준생이라면 대기업, 공무원, 전문 자격증 등을 취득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른 커플들에 비해 금전적으로는 아쉬울 것 없는 커플이나 해외여행을 자주 다녔거나 고가의 선물을 주고받거나 하는 등 특별한 이벤트를 하는 횟수가 다른 커플에 비해 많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족 같은 기운이 느껴지는 덕분에 편안함을 누렸을 것 같고 어느 한쪽이 을이 되거나 미치는 연애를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두 사람 모두 동등한, 동등한 상황에서의 연애, 동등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연애를 해왔을 것 같습니다. 금전적으로 아쉬울 것 없다는 공통점이나 직장이나 학교가 잘 자리 잡혀 있어 수준 높은 대화나 데이트 코스를 많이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관계라도 이별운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먼저 이번 분의 상대의 경우 이별로 아주 잠시 후폭풍에 시달린 것 같습니다. 기간은 일주일 이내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무기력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가 어느 순간 회복하기로 마음먹고 일어선 모습입니다. 현재 상대는 그럭저럭 긍정적인 일상을 보내고 있으며 새로운 이성을 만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나 헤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주변 지인들로부터 소개팅이나 동호회 권유 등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대는 이별의 상처를 지우기 위해 열심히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혼자 있으면 자꾸 이번 분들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우고 싶은데 쉽지 않아 우울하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도 많은 것 같습니다. 좋았던 시절을 회상하며 이별의 원인이 본인에게 있었던 것은 아닌지 하는 죄책감, 후회, 우울 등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상대는 재회를 약간 바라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먼저 행동을 하려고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저 잊어버리려 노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이번 분들 이별 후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분들은 오늘도 그에게 연락을 해볼까 말까 깊은 고민을 하고 있거나 아직 지우지 못한 상대의 전화번호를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깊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회에 대한 열망은 이번 분들에게 더 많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움이 깊으면 상대에 대한 원망하는 감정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상대를 원망하고 이별 원인을 상대 탓으로 돌려보는 것으로 잊어보려고 하지만 쉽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인들에게 전 남자친구의 근황을 묻거나 에스엔에스 염탐 등을 하는 것으로 약간의 미력을, 미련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너가 나한테 돌아온다면 전과 같은 실수하지 않을게 라는 마인드도 엿보이고 있습니다. 끝났다는 사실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인정하지 않으려는 모습입니다. 갈팡질팡하는 모습, 결단을 내리지 못한 상황이 이번 분들을 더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그에게 연락 오지 않을까 하는 것에 희망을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결론 카드와 조언 카드 동시에 뽑아봤습니다. 이번 분들 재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잘 이해하고 받아준 과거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왜 바쁜지, 왜 그렇게 치열하게 살고 있는지 같은 것들을 이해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재회가 됐다면 두 사람은 어제의 나를 버리고 오늘의 나로 새롭게 태어날 것이다 라는 각오, 혹은 과거에 좋지 않았던 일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재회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다만 이 커플은 과거에 했었던 서로 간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을 극복하거나 새롭게 다져나가는 각오가 필요합니다. 직설적으로 너 이런 부분 잘못됐다 등의 말을 하기보다는 우회적인 방법으로 진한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서로를 깨닫게 해주는 모습이고 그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언 카드로는 독말풀 에델바이스가 나왔습니다. 자, 독말풀은 눈부신 유혹 너머에게, 너머에게는 결코 되돌릴 수 없는 길이 있습니다 라고 조언하고 있고, 에델바이스는 험한 길 위에 피는 꽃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커플은 재회 가능성이 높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야 그 운이 들어온다 보여지고 있으며 상대의 연락을 기다리기보다는 이번 분이 먼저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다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삼 번 분들의 과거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 번 커플은 감정이 드러나지 않은 연애를 해왔다 추측하고 있습니다. 표현력의 부재 혹은 표현을 하는 것은 쓸데없는 일이라 생각하시는 분들 많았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커플은 표현 대신 현실적으로 행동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사랑이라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번 분 혹은 상대는 자주 섭섭함을 많이 느꼈을 것이고, 나만 사랑하고 있나, 나만 애달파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적잖은 고민을 해왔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상대 혹은 삼 번 분은 속내를 드러나지 않는 무뚝뚝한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무료한 관계를 이어오다 가끔은 특별한 이벤트를 했을 것 같습니다. 남들 보기에는 특별한 것 없는 관계, 재미없는 관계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삼 번 혹은 상대는 항상 그리워하고 관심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드러내지 않았을 뿐입니다. 불타오르는 사랑보다는 냉철하고, 냉철하게 흐름을 유지하고 관망하는 모습 혹은 느리게 관계 진전을 해왔던 모습 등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콩달콩한 사랑보다는 오해와 불신 등이 살아나 자주 다퉜을, 다퉜거나 감정의 전환을 바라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삼 번 분들의 경우 회복 커플이 많았던 것으로 유추되고 있습니다. 상대로부터 다 받지 못한 사랑 혹은 상대 역시도 자신이 다 주지 못한 사랑 이런 것에 목말라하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재회가 이루어졌지만 재회를 하고 나서도 같은 문제로 섭섭함을 크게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헤어지고 나서 상대의 현재 속마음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대는 지난날 삼 번 분들과 함께했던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냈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자책하거나 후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면의 혼란을 느끼며 연락을 해볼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도 은근히 삼 번 분들로부터 연락이 먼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 상대는 삼 번 분들을 갑과 을의 관계성으로 살펴보자면 을이라고 생각해왔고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헤어지고 나서 삼 번 분들이 얼마나 자신에게 큰 존재였는지를 깨닫게 됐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버스 지나간 뒤 후회하는 모습이랄까요? 현실적으로 삼 번 분들에게서 먼저 연락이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속마음은 포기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 분들에게 혹시 다른 이성이 생긴 건 아닌가 하는 상상을 하곤 합니다. 그 사람이 나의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왜 나는 미처 알지 못했던가 후회를 엄청 하고 있네요. 잊기 위해 다른 이성을 만나거나 연락을 해보려 시도하고 있지만 짧은 인연으로 끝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번에는 삼 번 분들의 마음 살펴보겠습니다. 삼 번 분들 이별하고 나서도 오히려 더 잘 지낸다고 할까요? 연애를 할 당시 상대의 간섭이나 제지 때문에 하지 못했던 것들을 실컷 하고 있고 그 분야에서 특출하다는 칭찬도 듣고 재미있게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삼 번 분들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동료나 친구, 지인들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을이 되어야만 했던 지난 연애가 삼 번 분들에게는 서러움으로 다가오고 있고 다시 연애를 한다면 그런 연애는 하지 않겠다는 마음도 강하게 먹었습니다.
자신의 매력을 재발견했다고 봅니다. 열심히 사회생활이나 취미 활동을 하고 있으며 미뤄왔던 공부나 업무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탐색하고 즐기는 것에 큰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대를 떠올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 현상은 그립다라는 감정보다는 가슴속에 깊이 박힌 비수와도 같은 아픔을 느끼는 감정에 더 가깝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랑을 만나고 싶다는 열망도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드 뽑아봤습니다. 삼 번 분들은 재회 가능성이 낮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완성, 새 출발, 새로운 미래를 상징하는 월드카드와 부활, 죽음 등을 상징하는 데스카드가 동시에 떴습니다. 삼 번 분들은 재회를 염두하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미 이 관계는 종지부가 찍힌 상태라고 카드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삼 번의 관계는 죽음과 동시에 새로운 미래, 인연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 재회가 된다 하더라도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기는 상당히 어려울 듯 보입니다. 오해와 불신 등 깊어질 우려가 높고 새롭게 진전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회보다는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새로운 인연을 기다려보시는 것이 좋다 생각되고 있습니다. 조언 카드로는 클로버와 메리골드가 뽑혔습니다. 클로버는 행복과 행운은 예고 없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라고 조언하고 있고, 메리골드는 때로는 웃음 뒤에 눈물이 숨어 있습니다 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삼 번 분들은 새로운 운기로 무장되어 있고 그 타이밍에 놓여져 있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끝난 인연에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행복한 눈물을 흘릴 때가 곧 다가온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